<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헐크입니다. 지금 율이가 뭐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일단 안에 방에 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늦잠을 잘 것 같아요. 율이는 지금 늦잠 꾸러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 늦잠 자면 안 돼요. 율이가 뭐하는지 살며시 볼까요? 자, 저를 따라오세요. 자, 요, 어? 뭐야? 불이 켜져 있네. 뭐하지? 어? 어? 이게 뭐야? 율이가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 책을 보고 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일단 가까이 한번 가보게. 만화책일 거예요. 만화책. 만화책을 보고 있을 거예요. 율이가 분명히 만화책을 보고 있을 거니까 한번 가봅시다. 우리 뭐하고 있지? 율아, 너 지금 뭐하고 있는지 한번 봐야 되겠다. 뭐지? 이 책을, 응? 이 뭐야 이거? 응? 헤이! 팔이 떨어져 나갔다. 너무 충격적이야. 으, 발이 떨어져 나가서 어떡해. <laughs> 발이 아파. 율이가 책 보고 있었어. 내가 팔이 떨어져 나가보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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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병원 가주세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이거 큰일 났어. 뭐 하고 있어요? 어, 팔이 떨어져도 책은 봐야죠. 우와, 이게 뭐야?
순서대로.
뭐라고요?
책을 순서대로
책을 순서대로 하고 정리하고 있다고요? 율이는 왜 이렇게 착한 거예요? 우와, 안마해줘야겠다, 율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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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었어요. 이야, 진짜 대단한데요? 우와, 다 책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야, 대단한데 여러분. 일단 저는 팔이 고장났으니까 병원 가서 빨리 팔을 치료해야 될 것 같아요. 아야, 이 팔이 어떡해 이거. 근데 책부터 보고. 우와, 이게 뭐야? 교과서 속 만화책이 아니잖아. 어떻게 된 거야? 만화를 보고 있다면서. 이야, 씨. 정말 율이는 책을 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군요. 책을 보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해야 돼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책을 보고 난 다음엔 항상 정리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아셨죠? 여러분들이 항상 책을 보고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책 항상 정리하는 이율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처럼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아셨죠? 꼭 기억해 주세요. 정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알았죠? 책을 정리하는 오늘 율이 미션 완성! 손 한번 들어주세요. 엥? 으아! 또 날 왜, 어, 발을 왜 비틀어요? 저 빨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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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